안녕하세요. 예, 맑음교회 제자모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로마서 6장 내용을 가지고 함께 다섯 번째 시간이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들의 변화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을 6장 6절에서 8절 함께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아멘. 네, 아멘입니다. 네, 여러분 로또에 당첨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로또에 당첨되어서 갑작스럽게 부자가 된다면, 혹은 사법시험이나 행정고시 같은 굉장히 어려운 국가고시에 합격을 해서 새로운 삶의 시작을 하게 될 때 아마 우리 삶에는 엄청난 변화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로또가 당첨된다면 여러분 뭐부터 하고 싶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로또가 당첨이 되면 집부터 사고 싶다라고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렇죠. 뭐 집이 되게 중요하죠. 당장 사는 집과 자동차부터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동안 돈이 없어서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마음껏 누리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법시험이나 행정고시 같은 어려운 시험에 합격한 사람 역시도요. 이제 국가에서 주는 어떤 자격을 얻어서 합당한 직업을 갖게 되겠죠. 뭐 이제 여러분 행정고시를 합격한 사람이라면 예, 여러분 5급 공무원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지금은 뭐 사법시험이 없어졌지만 사법시험에 합격을 한 사람은 변호사 혹은 검사, 판사가 되는 자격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사랑으로 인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역시도 죄인 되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에게는 로또와 같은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예. 그리고 어려운 고시에 합격하여서 어떤 자격을 얻게 되어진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의롭게 된 성도들은요, 확실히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서 뭐가 일어난다? 예, 변화가 일어납니다. 변화. 예. 바울은요, 이러한 성도의 변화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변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로마서 6장 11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그 보혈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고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들, 그들은 우리는 생명을 얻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생명을 얻은 그리스도인.
죄는요, 이 죄는 더 이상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 역사해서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고 갈 수 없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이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죠. 예, 제가 총각일 때 그저 나 자신 하나만 건사하면 되는 삶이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결혼을 하고 나니까 이제 둘이 되어지고 서로 이제 협력해서 가정을 세워 나가야 되는 변화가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를 낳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을 잘 양육해야 한다는 책임감과 함께 또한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지죠. 이처럼 남자에서 남편으로 그리고 아버지로의 새로운 역할들이 저에게 부여가 되면서 저의 삶에서 가지고 살아야 할 역할들이 늘어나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남자들은 다 그래요. 그죠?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살다 보면요, 우리에게 부여지는 어떤 역할들이 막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믿음으로 나올 때 하나님은요, 죄인 되었던 우리에게 더 이상 이제 너희를 죄인이라고 부르지 않을 거고 의인이라고 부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서의 역할을 부여받고 살게 되어진 것이죠. 예, 이것이 바로 이제 칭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는 은혜로 말미암아 그렇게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이게 이신칭이죠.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서 천국 백성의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변화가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뭔가 은혜로운 것들을 경험하죠. 하지만 내가 변화되었나? 라는 거에서는 좀 의문을 갖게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전히 죄가 내 안에 남아있음을 내가 느끼기 때문에 그래요. 이상하다. 하나님께서 죄를 다 사해 주셨고 죄 없다 하셨고 의롭다 칭하셨는데 왜 나는 변화된 것 같지 않지? 예. 왜 여전히 나한테는 죄가 이렇게 남아있을까? 죄에 대하여 죽었다고 하는데 여전히 우리는 육신의 욕망과 정욕을 이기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상하죠. 예. 믿음으로 의롭게 된 우리가 왜 이전 죄된 것들 여전히 이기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 그러면 아직 의인이 된 것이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죄성은 왜 여전히 내 속에 남아 나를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일까? 죄가 해결되었다라고 하는데 해결된 것 같지 않고 여전히 나는 죄인 것 같고 여전히 변화된 것 같지 않은 느낌? 이런 것들이 이제 내 안에 계속 있죠.
근데 그것이 여러분 당연한 것입니다. <laughs> 예, 당연한 거예요. 예, 우리가 육신의 옷을 입고 있는 이상, 이 육신의 옷을 입고 있는 이상, 예, 육신의 옷을 입고 있어요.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앞에 의롭다, 우리의 영이 주님 앞에 깨끗함을 얻었지만 우리는 여전히 육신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 육신의 그 정욕, 이런 죄는요, 여전히 우리를 괴롭히고 죄를 짓게 하려고 합니다. 예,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칭하신 것이에요. 의롭다 칭하신 것이지 완전히 거룩한 존재가 되지는 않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 이게 이제 이신칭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은 거지 완전히 거룩한 존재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한 죄의 대가를 치러주셨죠. 앞 시간에 얘기했던 것 같이 죄의 대가를 치러주셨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여겨주신 거예요. 이는 죄로 인해 생겨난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 죄로 인해서 생겨난 문제가 뭐예요? 우리가 사망으로 죽는 거. 우리 영혼이 죽음 가운데 놓이는 거. 사망 가운데 놓이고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영원한 죽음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이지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성 자체를 없어지게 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의 유익을 누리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유익을 누리는 자들이 되었다는 의미이고 예수님과 똑같이 완전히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그분의 자녀가 되어 의인이라 칭함받고 거룩함을 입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그 지위를 얻게 돼요. 자격을 얻게 된 거예요. 자격을. 지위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죄와 싸워야 하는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지금 우리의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자, 쉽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걸레가 하나 있어요. 걸레가. 예. 누가 봐도 더러운 걸레예요. 예, 누가 봐도. 근데 저희 집에서는 이것을 행주로 쓰고 있습니다. 어때요? 누가 봐도 더러운 걸레인데 저희 집에서는 그걸 행주로 쓰고 있다니까요. 그러면 집주인인 우리에게는 이 걸레는 뭐예요? 행주예요. 걸레가 아니라 행주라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아무리 더러워도 이 걸레는 우리에게 행주입니다. 따라서 이 행주는요, 바닥이 아닌 식탁을 닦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자, 의롭게 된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봐도 우리는 걸레 같은 존재들이에요. 죄인들이죠. 죄성을 아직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칭하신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더럽고 때가 많이 묻어 있지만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의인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주인에게 우리는 의인이 된 것입니다.
그죠? 그게 칭의라고 하는 거예요. 의롭다 칭하신 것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를 의롭다 칭하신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 되셔야겠죠. 그래서 우리 김태현 목사님께서 그 얘기 많이 하셨는데, 내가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 취급받고 의인이 누릴 수 있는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 자격을 얻게 된 것이요. 이것이 바로 칭의입니다. 칭의. 칭의. 그리고 칭의를 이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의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셨고, 그런 이유로 우리는 주님 앞에서만큼은 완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거룩한 모습으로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우리의 노력도 필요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응답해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나는 죄인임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거룩한 모습으로 살기 위해 노력하는 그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응답이에요. 예. 따라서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리스도인이 완전해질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이제 그리스도인의 완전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완전을 이룰 수 있는 이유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을 때 우리에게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기 때문인데, 이제 우리 다음 우리 6장을 보시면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되어져요. 자, 이런 변화들이 있다고 합니다. 6장 12절에서 14절 말씀 이렇게 보시면요. 바울은 성도들에게 의롭게 된 우리들의 몸을 죄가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12절에서 그렇죠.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 이게 우리의 이제 역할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 드린 우리의 응답이죠. 야, 우리 몸의 주인은 우리 자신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우리 몸은 우리가 주인인 줄도 모르고 죄에 대하여는 반응 속도가 빠르고 의에 대하여는 반응 속도가 느립니다. 그죠? 이게 이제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죄에 대하여는 반응 속도가 빠르고 의에 대하여는 반응 속도가 느리다. 예. 그래서 13절 말씀처럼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렇듯 불의의 무기가 되어서 죄에게 내주는 꼴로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예수를 모를 때는 우리는 이런 것들이 당연하다라고 여기면서 살아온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바울은요, 어떻게 해요? 13절 보시면 어떻게 해요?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바울은요, 우리 몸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권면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거예요. 그동안 죄 가운데 반응했던, 죄 가운데 반응했던 우리 몸이 이제는 하나님의 의로움 가운데 반응하는 삶을 살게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게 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달라지는 거예요. 죄에 반응했다면 이제 의에 반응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 안에서 여전히 역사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역사하고 있지만 거기에 대한 반응 속도가 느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대신에 하나님의 그 은혜, 의에 대한 반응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것이 우리 안에 생겨난 변화이고 이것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들의 변화 첫 번째입니다. 예. 자, 여러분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면, 예, 제 친구들도 이제 고등학교 동창들이나 우리 대학교 때 친구들, 저는 일반 대학교를 나왔는데 대학교 때 친구들 만나면은 술 좋아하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술 한 잔 먹을까? 예, 술 한 잔 할까? 이 말에 그냥 몸이 먼저 반응을 합니다. 좋아 하면서, 그죠? 그러면서 술을 마시는 곳으로 막 가게 될 거예요. 오늘 밤에 술 한 잔 어때? 뭐 맥주 한 잔 어때? 소주 한 잔 어때? 이러면은 막 너무 좋아서 거기에 반응하죠. 그리고 그것을 자연스러운 것으로 여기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저도 나이가 좀 먹다 보니까 이제 고등학교 동창들, 대학교 동창들, 여전히 이제 고등학교 동창들을 이제 1년에 한 번씩 동창회에서 만나는데, 술을 정말 잘 마시던 친구인데도요, 이제 저희가 이제 50주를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술을 많이 안 마시더라고요, 이 친구들이. 예, 왜냐하면 건강 때문에, 예, 더 이상 이제 건강 생각해서 술을 줄이기로 했어, 이런 얘기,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것처럼 그러다가 술 때문에 건강이 안 좋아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실제로 건강이 뭐 상하게 된 경험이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어떡하겠어요? 술 한 잔이라는 말에 반응 속도가 좀 느려지기 시작하겠죠. 몸이 다르게 반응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건강에 좋은 어떤 거, 뭐 좋은 것들에 더 반응을 많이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와 마찬가지로요. 죄가 무엇인지를 모를 때는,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를 모를 때는, 예, 그 죄에 먼저 우리 몸이 반응했다라고, 우리가 반응했다라고 하는 거야. 죄가 뭔지 몰랐기 때문에, 예, 그게 좋은 건 줄 알고. 근데 우리가 어때요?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소식을 들었을 때 죄가 무엇인지 깨닫고 알게 되었잖아요. 하나님을 영접한 후에 죄가 무엇인지 알고 죄인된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알게 되어졌을 때 이제 우리가 죄에 대한 반응 속도가 느려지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느려지기 시작하고 여전히 우리는 죄성 가운데 있긴 하지만 반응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움 가운데 반응하게 되어질 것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의롭게 된 자들의 변화되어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6장 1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어때? 은혜 아래 있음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죄라는 것에 계속 반응하면서 살았던 우리가 이젠 죄가 뭔지 아니까 거기에 반응 속도가 느려지기 시작하고 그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되어지는 모습이죠. 자, 이거 첫 번째 변화입니다. 그렇다고 완전하게 우리가 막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 또 아닌 건 아시죠? 예. 그 속도가 느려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 우리가 이 의롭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룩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의 반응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응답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이게 변화가 되어진다라고 15절에서 23절까지 이제 나오는 거예요. 자, 바울은 이제 우리가 법 아래가 아닌 은혜 아래 있음을 이야기를 하죠. 자, 법 아래 있을 때는 죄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있고 이 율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기준에 완전한 자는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모두가 죄인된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은혜 아래 있다면 말이 달라지는 거예요. 은혜는 큰 죄인도 용서받고 죄 없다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은혜죠. 자, 법 아래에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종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예. <clears throat> 그죠? 그죠? 모두가 죄인이었기 때문에 그냥 그런 줄만 알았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죄인 줄도 모른 채 살았어요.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것이 죄인지 그것들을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다 죄인이니까. 근데 은혜라는 것이 우리 안에 이렇게 임하는 것을 내가 알게 되었을 때, 은혜가 임하니까 여러분 방 안에 밝은 빛이 비칠 때 안 보이던 먼지가 보이듯이 죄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죄가 무엇인지 이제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우리 안에 일어난 일들이죠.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내가 죄성을 지는 자였구나. 예. 여러분 죄가 뭔지 알게 되고 죄가 보이기 시작하고 저게 나쁜 거다 그런 것들을 알게 되니까 어때요? 그것을 이제 선택할 수 있겠죠. 거절할 수 있겠죠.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예.
그죠? 여러분, 심리적으로 취약한 사람들 있죠. 심리가 이제 우리 현실치료, 선택이론이라고 하는 심리학 이론이 있는데요. 심리적으로 취약한 사람들은요, 내 안에 정말 좋은 것들이, 내 안에 좋은 세상, 약간 내 안에 가진 진짜 want, 내가 원하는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세상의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과 어떤 관계 뭐 이런 것에 이끌려 살아가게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철저하게 자기의 want가 무시당하는 삶을 살게 되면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이제 힘들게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신병리가 나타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근데 그것이 이제 내 안에 있는 want를, 내 안에 있는 욕구, 내 안에 있는 정말 좋은 세상이 뭔지를 정말 깨닫게 되어지고 알게 되고 볼 줄 아는 사람은요, 그런 상황과 환경과 관계에 이끌리지 아니하고 정말 내 안에 있는 정말 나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힘이 그거 이제 그 힘을 길러주는 거 선택 이론이에요. 예, 그와 비슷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하는 자들이 아니라, 죄가 뭔지 모를 때는 계속 죄에게 종노릇했어요. 죄가 뭔지 몰랐기 때문에 따라다녔단 말이에요. 그냥 어떤 건 상관없이. 하지만 죄가 뭔지 알게 되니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다는 건 뭡니까? 내가 거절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럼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의에게 종노릇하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변화라고 하는 거, 변화. 예. 그런 것들을 이제 15절에 쭉 이야기합니다. 그 15절 읽어보면 그래요. 어찌하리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예. 그래서 18절에 또한 이렇게 이야기해요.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제 죄로부터 해방되었다. 죄의 종이 아니다. 그리고 의에게 종이 되었다. 그죠? 그렇게 이렇게 합니다. 예. 그래요. 그런 얘기들이 쭉 이야기를 합니다. 예. 자, 22절, 23절 보시면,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하나님이 종이 되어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천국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예, 요게 이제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관한 이야기인데, 어쨌든 예, 우리가 죄의 종에서 의의 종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 그게 변화입니다. 예. 예, 제가 군대에 있을 때는 이제 상관의 명령이 절대 복종을 해야겠죠. 군대라고 하는 그 집단에 이제 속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선택을 하거나 거절할 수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 그냥 까라면 까는 거죠. 예, 군대에 있을 땐 그게 이제 군대의 법이죠. 그래서 갑자기 오전에 저기 있는 저 모래산을 삽질해 갖고 저쪽으로 옮겨라 그러셔요. 그래서 막 오전에 진짜 막 힘들게 그 산을 그걸 옮겼어요. 그랬더니 오후에 다시 이쪽으로 옮겨 놓으래요. 그래도 해야 되는 거. 이해할 수 없지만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이제 군대의 특징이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그런 것들을 이제 보고 거절을 하거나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반항하게 되어지는 거고 큰 벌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군대에서 내가 이제 전역을 했어요. 일반인, 민간인이 되었단 말이죠. 그러면 더 이상 군대라는 집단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군대 시절에 이 상관이었던 사람과 친구가 되거나 그 반대가 되기도 하죠. 저 역시도 제대하고 이제 군대에 있는 교회에 이게 뭐 좀 와서 좀 예배 같이 드리는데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좀 지원해주러 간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그 군대에서 같이 찬양인도 했던 그 중사분이 한 분 계셨었거든요. 근데 나이가 저랑 비슷한 또래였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처음에는 예전에는 이제 군대에 있을 때 막 저에게 반말도 하고 저한테 막 혼내기도 하고 막 그랬던 분인데, 근데 이제 제가 민간인이 돼서 그 교회를 다시 갔더니 저한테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고 존댓말을 쓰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생긴 것을 이제 제가 봤던 경우가 있습니다. 예. 제 아래에 있는 사람은 저에게 종노릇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제가 죄인지도 모르는 상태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이제 해방되었다. 죄로부터 해방된 사람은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아도 돼요. 복종하지 않아도 된단 말입니다. 더 이상 죄에 대해서 거절할 수 있고 선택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다. 그렇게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야기했던 뭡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들의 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지만 아직 우리가 이제 천국 가기 전까지 육신의 몸을 입고 때 죄인이지만 우리 안에 이러한 변화들이 우리 안에 있어요. 분명히 성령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겠습니까? 주님 앞에 그렇게 살기로 작정하고 주님 앞에 그렇게 응답하는, 반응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겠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는 회개를 통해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삶이 될 줄로 믿고 주일날 또 기쁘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주는 이제 7장, 8장 내용 가지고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